안녕 여러분, 범기홍이에요. Voice actor죠. 오늘은 코로나 때문에 의도치 않게 휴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무료 커피 쿠폰을 쓸까 해요. 후배 경선이가 준 선물이죠. 커피 쿠폰을 휴대폰 앱 속으로 쏙 집어넣었습니다. 잃어버릴까봐요. 그럼 출발해볼까요? 오늘은 휴일이니까 집에서 입고 있던 편안한 복장과 스타일로 그냥 무심하게 외출을 시도했습니다. 열려라 참깨. 네, 열렸네요. 음성인식은 아닙니다. 자, 일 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제 스타일 보이시죠? 역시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은 모습이네요. 저 모습으로 잠도 자고 세수도 하고 그런다니까요. 너무 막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일 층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열려라 참깨. 아이, 깜짝이야. 누가 계시네요. 슬쩍 피해서 일 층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열려라 참깨. 역시 음성인식은 아닙니다. <laughs> 자, 이렇게 걸어서 스타벅스까지 갈 수 있어요. 걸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벅세권, 벅세권이라고 합니다. 신발도 아주 가벼운 걸 신고 왔어요. 끈이 정말 두툼한 게 가벼워 보이죠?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길에 사람이 많지 않죠? 날씨는 좋은데 코로나 때문일까요? 아니요. 여기는 보통 이 정도입니다. 그래도 벅세권이에요. <laughs> 쑥스러워서 웃는 거 아니에요. 웃어서 쑥스러운 거지. <laughs> 자, 그럼 내 얼굴 나와라 참깨. <laughs> 네, 뭐 전혀 신경을 쓰지 않은 그런 스타일이네요. 머리도 방금 일어난 것처럼 막 흐트러져 있고 의상도 잠옷 스타일로 아주 편안하고 신경을 전혀 안 쓴 티가 팍팍 납니다. 그렇죠? 카메라도 의식을 하지 않고 있어요. 오늘 너무 막 나왔네요. 와우. <laughs> 역시 무심한 듯 시크하게. 이게 진정한 멋쟁이 아닐까 싶네요. 카메라를 전혀 의식하지 않는 저 머리 각도. 하지만 쭉 뻗은 팔은 어쩔 거야. <laughs> 사람들이 없었기 망정이지 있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정말 부끄럽죠? 눈치를 보는 건가요?
눈치를 보진 않아요. 전 오늘 내추럴한 스타일이니까요. 자, 그럼 이 지겨운 각도를 좀 벗어나서 다른 각도로 한번 얼굴을 선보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각도 바뀌어라 참깨. 네, 이쪽 각도도 역시 신경을 전혀 쓰지 않은 머리가 티가 나네요. 좋네요. 날씨가 좋아서 얼굴이 빛을 내고 있어요. 물론 영상에 필터 처리를 한 거죠. <laughs> 아, 혹시 제가 팔이 아프다거나 어, 가방이 자꾸 흘러내려서 카메라를 왼손으로 옮겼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겠죠? 그런 분 안 계시죠? <laughs> 그런 오해, 와우, 너무 정확해요. <laughs> 와우, 큰일이에요. 웃고 즐기는 사이 신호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뛰어야겠어요. 머릿결이 찰랑거리도록 찰랑, 찰랑, 찰랑. 후, 가까스로 건넜어요. 이런 게 바로 위기 대처 능력이 아닐까요? <laughs> 자, 마스크 때문에 숨쉬기가 조금 불편하지만 빨리 걸어볼게요. 이렇게요. 여덟 배로요. 설마 화면만 빨리 돌렸다고 믿으신 건 아니겠죠? 그러면 섭섭해요. 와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시간과 거리를 좀 줄여봤습니다. 와, 정말 쉽죠? 정말 놀랍죠? 전 숨이 하나도 차지 않아요. 와, <laughs> 민망해서 웃는 게 아니에요. 웃으니까 민망한 거예요. <laughs> 자, 이 정도 걸었으면 스타벅스가 나와야지 벅세권 아니냐라는 질문을 하실 텐데, 사실 마을버스를 타고 가야 하는 거리입니다. 하지만 전 오늘은 걸을 거예요. 끝까지. 왜냐고요? 무료 쿠폰을 쓰러 가는데 차비를 써야 한다니. 그건 어떤 저의 인생관이나 라이프 스타일과는 너무 맞지 않는 행동이에요. 전 그래서 열심히 걸을 겁니다. 오토바이를 피하고 사람들을 스치며 차와 맞닥뜨리면 안 되겠죠? <laughs> 네. 이렇게 어디서 들리는 소음인지도 모르겠지만 위험할지도 모르니까 잘 살펴가면서 길을 계속 걸어야겠습니다. 하늘은 아주 맑아요. 전기줄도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많네요.
발을 계속 찍고 있다고 해서 땅을 보고 걷고 있는 거 아니냐, 위험하지 않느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 계실지도 모르겠는데 절대로 땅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전 앞을 보고 있어요. 제 휴대폰만 땅을 보고 있죠. 그러니 안심하세요. 전 절대 위험하지 않아요. 그 증거로 또 빨리 걸어 보여드리죠. 절대 할 말이 없다거나 화면이 지루해서가 아닙니다. 그냥 증거일 뿐이죠. 빨리 걸을 수 있다는 증거. 와우, 못생겼을 땐 좀 더 빨리. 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스타벅스에 거의 다 왔네요. 마을버스를 타면 금방 올 것을 굳이 이렇게 걸어오는 내 모습 칭찬해요. 멋져요. 길 건너에 보이죠? 스타벅스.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야 하는데 와우, 일 킬로미터는 돼 보입니다. 너무 멀어 보여요. 물론 카메라의 착시 현상이죠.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절대로 빨리 걸었기 때문에 힘이 빠져서 천천히 걷는 건 절대 절대 아니에요. 자, 이렇게 길을 건너서 와우, 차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요. 와. 네, 이렇게 길을 걸으면 눈앞에 스타벅스가 나옵니다. 과연 전 무료 쿠폰으로 어떤 음료수를 어떤 사이즈로 먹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되시죠? 그럼 저와 함께 스타벅스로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할 말 없는데. 자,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 보시죠. 이 안에서의 일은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